안녕하세요. 미래보기입니다. 유튜브에서 에프에스티라고 검색하면 23년 5월 15일 현재 최상단에 노출되는 영상. 내용이 잘못되었으므로 미래보기가 바로잡아드립니다. 채널명은 최신 특허TV이고 운영자는 김모 변리사라고 합니다. 이 영상에는 에프에스티의 특허, 발명의 명칭, 박막 박리기가 에프에스티의 pellicle mounting 장치, 즉 EPMD 장치의 특허라고 설명하는데요. 전혀 아닙니다. 박막 박리기는 pellicle mounting 장치에 관한 기술이 아니라 pellicle 박막이 증착된 기판으로부터 떼어내는 데 쓰이는 장치입니다. 즉, pellicle 박막의 양산, 즉 자동화하는 데 쓰이는 장치입니다. 쓰다 보니 제가 이런 것까지 설명해야 되나 싶은데요. 왜 이런 잘못된 정보가 유튜브 최상단에 노출되는 걸까요? EUV pellicle 박막과 프레임, 조립체가 EUV 마스크에 어떻게 탈부착되는지 알면 이런 잘못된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말이죠. 이분은 EUV pellicle 박막이 EUV 마스크를 완전히 접촉된 상태로 wrapping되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습니다. 다시 설명을 이어나가면 일단 EUV pellicle은 EUV 마스크에 아주 미세한 공간을 두고 장착됩니다. 즉, 박막이 EUV 마스크에 닿는 것이 아니라 테두리에 있는 pellicle 프레임 조립체가 EUV 마스크에 탈부착되는 것입니다. EUV pellicle의 대략적인 구성 및 구조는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에프에스티의 EPMD, 즉 pellicle mounting 장치는 이것을 자동으로 탈부착하는 장치입니다. 하지만 에프에스티의 박막 박리기 특허는 예를 들면 실리콘 같은 기판 위에 아주 얇게 증착된 pellicle 박막을 기판으로부터 떼어내는 장치입니다. 어떤 납작한 판 위에 박막을 증착했으니 손으로 떼어내기 상당히 어렵겠죠. 이것을 쉽게 떼어내기 위한 장치입니다. 식각 방식으로 떼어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기계적으로 떼어낼 수도 있나 봅니다. 이렇게 떼어낸 박막의 테두리에 pellicle 프레임 조립체를 붙여서 pellicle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상 유튜브 최신 특허 TV 채널에서 에프에스티와 관련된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점을 미래보기가 바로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에프에스티는 이렇게 EUV pellicle을 양산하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다는 점도 이 특허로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 참고하시어 투자는 신중히 본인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미래보기입니다.